18살의 킴벌리 프록터는 친구들과 웃고 떠들고 이성과 있을 땐 설렘을 느끼는 그런 평범한 소녀였죠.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참 어여쁩니다. 1992년에 태어난 킴벌리는 가정 형편도 나쁘지 않았죠. 엄마는 월마트에서 관리자로, 아빠는 디젤 정비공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킴벌리는 동물을 무척 사랑했는데 동물 모양의 액세서리도 즐겨 했을 정도였죠. 학교에도 고양이 귀걸이를 하고 갔는데 개인적으로는 그걸 왜 놀리는진 모르겠지만 주변의 친구들은 그 귀걸이로 흠을 잡고 놀려대기 시작했죠. 결국에 다른 학교로 전학을 하게 됩니다. 이 학교는 다양한 학생들이 다니고 있었는데 그 안에는 문제가 많은 아이들도 있었고 그런 아이들 중에 킴벌리는 크루즈 웰우드와 카메론 모펫의 그룹에 속하게 됩니다. 크루즈는 학교에서 최고의 문제아였다고 하네요. 게다가 그의 아버지는 사람을 해하고 수감된 상태였습니다. 2001년 그의 아버지는 한 소녀에게 몹쓸 짓을 하고 해해버렸고 15년 동안 가석방 신청 자격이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은 상태였죠. 크루즈는 16살에 담배를 피고 돈을 훔치고 여러 범죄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이런 크루즈에게 절친이 한 명 있었는데 5학년 때 만난 카메론 모펫이라는 친구였죠. 어릴 적 좋지 못한 일을 겪어 정신이 불안정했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던 그는 점점 위협적인 성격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런 카메론이 굉장히 싫어하는 미술 선생님이 있었는데 자신처럼 그 선생님을 싫어하는 크루즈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아무 의지할 곳 없는 카메론에게 크루즈는 한 줄기 빛이었죠. 카메론이 말하길 크루즈는 자신의 형이나 다름없었다고 합니다. 영혼의 단짝 두 사람은 학교를 빠지고 담배 혹은 게임, 그리고 성인들의 사이트에 들어가 여러 가지들을 구경했죠. 대체로 일반적이지 않은 사진들이었습니다. 이런 심각한 두 사람이었지만 학교에서나 주변에서도 그들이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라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2009년 2월 크루즈는 자신의 블로그에 글들을 게재합니다. 여러 가지 이상한 사진들과 자신의 환상을 적은 글들이었죠. 이런 이상한 환상들을 품은 그들이었지만 킴벌리와 세 명이서 놀 때는 평범한 놀이들을 했습니다. 쇼핑을 간다던가 채팅을 한다던가. 이 두 사람과는 다르게 킴벌리는 우정도 유지하며 연애도 했는데 다른 그룹의 잭이라는 친구와 사귀게 됐지만 얼마 안가 헤어지고 맙니다. 너무나 힘들던 킴벌리는 크루즈와 카메론에게 속상함을 털어놓고 위로를 받곤 했죠.
그럼에도 크루즈와 카메론은 음지의 행동들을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16살이면 아직 어린 나이죠. 크루즈도 카메론도. 하지만 누구도 그들을 제재하는, 그런 건 하지 마, 위험해 등등 이런 것을 해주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편하게 자신들의 환상을 키워갔을까요? 게다가 일반적인 것이 아닌 굉장히 폭력적인 사진들에 집착하던 두 사람은 심각한 환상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킴벌리에게도 손을 뻗치게 됐죠. 2010년 3월 17일 킴벌리는 크루즈와 카메론 두 사람과 채팅을 했습니다. 내일 뭐해? 3시에 베이비시팅 말고는 없어. 잭에 대해 할 말이 있어. 별일은 아니야. 킴벌리는 조금 망설이는 듯 보였지만 결국 약속을 잡습니다. 그녀와 연락을 끝낸 크루즈와 카메론은 자신들이 벌일 일들에 신이 난 상태였죠. 2010년 3월 18일 킴벌리의 엄마는 침대에서 잠들어 있던 딸에게 키스를 해주고 사랑한다 말한 뒤 출근길에 나섰습니다. 킴벌리는 잠시 뒤 검은 후드티를 입고 오전 10시 크루즈와 카메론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리고 크루즈와 카메론은 준비한 집으로 킴벌리를 데리고 함께 향했죠. 집에 들어서자마자 두 사람은 킴벌리를 공격했고 자신들의 환상을 풀어냈습니다. 몇 시간 동안. 그 사이 크루즈는 컴퓨터를 이용해 킴벌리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였겠죠. 어디야? 일은 끝났어? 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두 사람은 킴벌리를 해하고 크루즈 차고에 있는 냉동고에 옮겨두었다가 다음날 숲속으로 킴벌리를 옮겨 다리 아래에서 불을 붙여 증거를 인멸하려 했습니다. 이때 크루즈는 전화기를 꺼내 문자를 보내는데, 오 속상해. 가장 친한 친구가 너를 그리워하고 있어. 나에게 보고 싶다고 말하는 너의 답장을 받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야. 킴이 보고 싶고 사랑해. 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알리바이용이었겠지만 소름이 끼치네요. 집에 돌아오지 않는 딸. 킴벌리에게 전화를 해봐도 음성사서함으로 넘어가기만 했죠.
게다가 나중엔 전화기가 꺼져 있었기에 무언가 일이 생겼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렇게 실종신고가 들어갔고 사람들도 수색대를 꾸려 그녀를 찾기 시작했는데 그 안에는 크루즈와 카메론도 있었죠. 2010년 3월 19일 밤 7시쯤 킴벌리를 버렸던 다리 아래에서 한 남성과 그의 친구들이 불을 피우려다 킴벌리의 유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녀가 발견됐고 범죄 사건의 수사가 진행됐죠. 킴벌리를 추모하는 페이지를 만들어 누가 어떤 글을 올리는지 지켜보며 페이스북으로는 목격자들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크루즈는 꾹꾹 참고 있었습니다. 이럴 때 삐끗하면 자신이 걸릴 것만 같아서 인터넷에 글을 올린다거나 하는 것을 자제했는데 너무너무 자신이 한 일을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한 게 그가 즐겨하는 게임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채팅이었습니다. 메신저보다는 게임 속 채팅이 안전하다고 생각된 것이었죠. 그는 여자친구를 게임으로 불러내 자신이 한 모든 일을 고백했고 여자친구는 그를 다독였죠. 나는 언제나 여기 있을 거야 라며. 그런 다정한 여자친구에게 그는 언젠가 꼭 보상을 해주겠다고 속삭였습니다. 저는 이걸 보고 놀고 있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하튼 여자친구는 크루즈에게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크루즈는 약속한다고 대답한 뒤 포켓몬 게임에 대한 대화를 나누었답니다. 그렇게 마음을 정리한 듯 쿨해 보이는 크루즈는 속으로는 불안하고 이 모든 상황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나 봅니다. 킴벌리에 대해 이야기하는 크루즈를 보고 그녀의 절친이 제발 킴벌리 이야기를 하지 말아달라 부탁을 했는데 크루즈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더니 킴벌리는 떠났어. 누가 신경을 써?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에게는 킴벌리가 사라져서 기뻐. 난 걔가 너무 미웠어. 라는 말을 했죠. 집으로 돌아가선 카메론과 다음 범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경찰은 킴벌리와 많은 대화를 나누었고 수상한 행동들을 보인 카메론과 크루즈를 눈여겨보고 그들의 집, 휴대전화, 그들이 공원에서 자주 만나는 장소를 도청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의 노력으로 구글과 위키피디아의 검색, 문자 메시지, 메신저들의 기록을 확보합니다. 크루즈는 자신 딴에는 열심히 증거를 없앤다고 했겠지만 경찰들이 괜히 경찰인가요? 결국 확보된 증거들로 6월 18일 크루즈와 카메론은 킴벌리를 해한 혐의로 체포됩니다.
두 사람은 자신들의 죄를 인정했고 10년간 가석방 가능성 없는 무기징역이 선고됐죠. 2018년 가석방 대상이 됐고 크루즈는 2019년 가석방 신청을 하지만 사회에 나가면 위험하다는 이유로 그의 가석방 요청은 거부됩니다. 사실 처음엔 킴벌리가 목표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두 명의 목표가 있었는데 계획이 틀어져 킴벌리를 선택한 것이라고 하네요. 믿을 사람 하나 없다는 말이 떠오르는 사건입니다. 종종 말씀드리지만 그 어떤 누구도 자신에게 무서운 일이 생길 것이라 생각하지 못합니다. 저도 그렇고 또 여러분도 그럴 테죠. 이런 사건들을 접했을 때 그때서야 한 번쯤 생각해 보려나요? 개인적으로는 상상으로 어떤 식으로 대처할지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딜 가든 누굴 만나든 항상 흔적을 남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친한 친구라니. 세상에 믿을 사람이 점점 사라져가는 것 같아 너무 씁쓸합니다. 동물을 좋아했던 킴벌리가 지금 있는 그곳에선 아프지 않고 편하게 쉬고 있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행복하시기만을 바라며 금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날의 미스터리 OKINO TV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